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뛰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어떤 그 섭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손에 달려져 있는 하나님의 영역이 있어요. 그것은 인간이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영역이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요셉의 삶도 마찬가지죠. 형들의 질투와 미움으로 인해서 이스마엘 사람들에 의해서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가게 되고, 요셉이 사랑받는 야곱의 아들 중에서 종으로 팔려가게 된 자기의 어찌 보면 그 운명 같은 일이 요셉이 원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죠. 또한 시위대장 애굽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가정에 팔려가는 건 역시 요셉이 선택한 게 아닙니다. 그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셨죠. 이것은 사실 인간적인 한계죠. 형들의 증오에는 사실 요셉을 죽이려는 마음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 죽이려고 하는 것을 장자 르우벤이 요셉을 구원하고자 그의 생명을 해치지 말자고 했고, 그래서 물이 비어있는 구덩이에 던져놨는데 그것을 음식 먹는 중에 지나가던 노예 상인들을 만나게 되고 또 거기에 팔게 되고 그러한 과정들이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요셉은 종으로 10년, 이제 뒤에서 또 보겠습니다만 감옥에서 약 3년 정도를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모든 시간들이 요셉이 결정한 것이 아니죠. 우리가 그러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던져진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죠. 우리의 국적도 정할 수 없고 부모님도 정할 수 없었습니다. 화목한 가정에서 태어나기를 원한다고 해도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다. 소위 뭐 흙수저라는 말, 뭐 금수저라는 말 왜 나오겠어요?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들이 많은 것이죠. 그리고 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의 뭐 코로나 이 상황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상황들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환경과 상황이 비슷한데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위대한 차이가 나는 겁니다.
학자들은 이 요셉이 17살의 나이에 애굽에 팔려갔다라고 보죠. 어찌 보면 이제 장년도 아닌 청소년에서 청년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에 형들로부터 배신을 당해서 애굽이라는 낯선 땅에 말도 통하지 않는 곳에 노예라는 신분으로 팔려가게 된 거예요. 이런 절망적인 상황은 사람을 자포자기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지만 요셉은 꿈을 꿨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았던 자기 때문에 그는 바르게 행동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요셉은 주어진 일을 잘 감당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 겁니다. 그가 절망적인 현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갔음을 볼 수 있죠. 6절 후반부 말씀에 보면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점점 점점 청년이 돼서 건장해져 가는 모습을 보면서 보디발의 아내는 아마 남편이 집을 많이 비우니까 요셉을 유혹한 것 같아요. 그래서 7절 말씀에 보니까 동침하기를 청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일리 와서 침대에 누워라라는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명령을 거부하는 것은 사실 주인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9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것을 다 금하지 않았다. 다 내 것처럼 쓸 수 있다. 그러나 당신은 안 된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사람 앞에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더 의식하면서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거룩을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비록 그것 때문에 요셉에게 엄청난 고난이 초래됐지만 요셉은 그럴 수 없었죠. 우리의 인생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동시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두 번째로 우리가 상황과 환경을 탓하면서 내려놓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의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또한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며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죠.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요셉과 같이 분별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또 기도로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이들이 무엇을 할 수 없었다고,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원망하며 또 불평을 늘어놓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 또한 별반 다르지 않았음을 이 시간 하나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거룩이 무엇인지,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깨닫는 귀하고 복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